안녕하세요. 여기는 커넥티드 추천 유학도 시리즈 7번째 오레곤주의 포틀랜드입니다. 미국 서부 캘리포니아 북쪽에 위치한 오레곤주, 그 중심 도시는 북서부에 위치한 포틀랜드입니다. 포틀랜드는 대도시 느낌과 소도시 느낌이 동시에 나는 곳입니다. 서부에 위치하여 지역의 기후도 따뜻하고 친절한 환경이 마치 소도시의 느낌을 내지만 발전된 수준이나 편리함 등은 대도시임을 분명히 나타내고 있습니다. 포틀랜드는 장미의 도시라고 불릴 정도로 도시에 장미의 정원이 많고 여름에는 장미 페스티벌이 열려 거리에서 달콤한 장미의 향이 가득합니다. 또한 포틀랜드는 밤이나 낮이나 매우 안전합니다. 미국 내에서 우수한 교통 시스템을 자랑하는 도시인 만큼 대중교통 이용이 편리하고 차가 없어도 불편하지 않습니다. 서부 지역에서는 물가가 가장 낮은 도시이기도 한데 이는 판매세를 부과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학생들에게 생활비 부담이 적어 인기 있는 도시입니다. 포틀랜드에 위치한 유명한 사립학교로는 캐틀린 가벨 스쿨, 오레곤 에피스코펄 스쿨, 세인트 메리 아카데미 등이 있습니다. 지역이 안전하고 생활하기 편리하다는 점에서 부모와 학생이 함께하는 동반 유학으로도 인기 있는 도시 포틀랜드. 따뜻하고 향기로운 도시로의 유학을 희망한다면 포틀랜드 추천드립니다. 커넥티드의 추천 유학도 시리즈는 계속됩니다. 감사합니다. 커넥티드였습니다.